에피소드 오. 거짓 자백의 탄생. 수사일지. 천구백칠십오 년 이월 오일. 피의자 자백조서. 강도 높은 조사 끝에 이영희, 장무영 모두 범행을 자백했다. 이영희 자백 내용. 남편 박진수와 이혼하고 장무영과 새 출발하고 싶었으나 남편이 완강히 거부했다. 아이들 문제도 걸림돌이었다. 장무영과 상의 끝에 극단적 방법을 선택하기로 했다. 사건 당일 저녁 아티반을 음료수에 타서 남편과 아이들에게 먹인 후 장무영을 불러들였다. 장무영 자백 내용. 이영희의 간절한 부탁을 받고 충동적으로 범행에 가담했다. 사건 당일 오후 여덟 시 이십 분경 영미쌀가게에 도착했다. 이미 아티반 효과로 세 명 모두 깊이 잠든 상태였다. 박진수의 목에 스카프와 넥타이를 감아 질식시키고 아이들은 노끈으로 교살했다. 오후 여덟 시 삼십오 분경 현장을 떠났다. 두 피의자의 진술이 대부분 일치하여 공모살인으로 결론지었다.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일기. 천구백칠십오 년 이월 오일 밤. 드디어, 드디어 자백을 받아냈다. 이영희가 먼저 무너졌다. 사흘째 조사에서 장무영과 함께 살고 싶어서 그랬다고 털어놓았다. 그러자 장무영도 결국 충동적으로 저질렀다고 인정했다. 하지만 뭔가 찜찜하다. 두 사람의 진술을 자세히 비교해보니 세부적으로 다른 부분들이 있다. 시간, 방법, 순서. 뭔가 맞지 않는다. 예를 들어 이영희는 장무영이 오후 여덟 시쯤 왔다고 했는데 장무영은 여덟 시 이십 분경이라고 했다. 또 살해 방법에 대해서도 누가 먼저 누구를 죽였는지 진술이 엇갈린다. 이영희는 장무영이 남편부터 죽이고 나서 아이들을 죽였다고 했는데 장무영은 아이들부터 죽이고 마지막에 남편을 죽였다고 한다. 뭐가 맞는 건가? 그리고 또 하나 이상한 점이 있다. 두 사람 모두 너무 쉽게 자백했다는 것이다. 물론 사흘 동안 강도 높은 조사를 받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큰 죄를 지었으면 끝까지 버티려고 할 법도 한데. 특히 장무영은 처음에 완강히 부인하더니 이영희가 자백하자마자 바로 인정해버렸다. 너무 순순히. 혹시 둘 사이에 미리 짜여진 각본이 있었던 건 아닐까? 만약 들통나면 어떻게 진술할 것인지 미리 상의해둔 것은 아닐까? 아니다. 그렇다면 진술이 이렇게 엇갈릴 리 없다. 오히려 완벽하게 일치했을 것이다. 그럼 뭐가 문제일까? 하나는 이영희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장무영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아니면 둘 다 일부는 사실이고 일부는 거짓일 수도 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이렇다. 이영희가 실제 살인을 저질렀고 장무영은 사후에 알게 되었지만 이영희를 감싸기 위해 공범으로 자처한 것. 아니면 그 반대일 수도 있다. 장무영이 실제 살인범이고 이영희는 자신을 위해 남편과 아이들을 죽여준 장무영을 보호하기 위해 공범 역할을 자처한 것. 두 경우 모두 가능하다. 하지만 어느 쪽이든 확실한 것은 이들의 자백에는 거짓이 섞여 있다는 점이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다. 설령 자백이 거짓이라고 해도 이미 둘 다 범행을 인정한 상황에서 진실을 가려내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다. 물적 증거는 여전히 부족하다. 현장에서 장무영의 지문은 발견되지 않았다. 아티반이 장무영 명의로 처방된 것은 확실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그가 직접 살인을 저질렀다고 단정할 수 없다. 결국 진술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런데 그 진술마저 의심스럽다. 내일부터는 두 사람을 따로 분리해서 더 자세히 조사해봐야겠다. 진술이 엇갈리는 부분들을 하나씩 짚어가며 어디에 거짓이 있는지 밝혀내야 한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지금 상황에서는 누가 실제 살인범인지 확실히 알기 어렵다. 둘 다 동기가 있고 둘 다 기회가 있었고 둘 다 자백했다. 검찰에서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할 것이다. 공모살인으로 기소해서 둘 다 중형을 구형할 것이다. 하지만 수사관으로서는 석연치 않다. 진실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싶다. 민호와 민기를 위해서라도. 이 아이들이 정말 누구 손에 죽었는지, 왜 죽어야 했는지. 그래도 자백했으니까. 이제 검찰로 넘기면 된다. 하지만 이 찜찜한 기분은 어쩔 수 없을 것 같다. 에피소드 육 재판정의 번복. 수사일지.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일 공판 진행 상황. 한강지방법원에서 이영희 장무영의 첫 공판이 열렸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다. 장무영이 재판정에서 갑자기 진술을 번복했다. 저는 이영희의 남편과 아이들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선언하며 무죄를 주장했다. 장무영 측 주장. 사건 당일 오후 여덟 시경 영미쌀가게를 방문한 것은 사실이나 잠시 안부만 묻고 바로 떠났다. 자택에서 종교 모임이 있어서 서둘러 돌아갔다. 오후 여덟 시 삼십오 분경 자택에 도착하여 신도들과 함께 있었다. 영미쌀가게에서 자택까지는 도보로 십 분 거리이므로 살인을 저지를 시간이 물리적으로 부족했다. 알리바이 증인으로 종교 모임 참석자 다섯 명을 신청했다. 모두 장무영이 해당 시간에 자택에 있었다고 증언할 예정이다. 이영희는 여전히 장무영이 시켜서 했다고 주장하고 있어 두 피고인의 진술이 완전히 상반된다. 재판부는 알리바이 증인들에 대한 조사를 명령했다. 일기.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일 밤. 망했다. 완전히 망했다. 장무영이 법정에서 갑자기 나는 죽이지 않았다고 외쳤다. 그리고 알리바이까지 제시했다. 종교 모임 사람들이 모두 증언한다는 거다. 여덟 시 이십 분에 영미쌀가게에 갔다가 여덟 시 삼십오 분에 집에 도착했다고? 십 분 만에 사람 세 명을 죽이고 올 수 있나? 물론 불가능한 건 아니다. 이미 아티반으로 잠들어 있는 상태라면 목을 조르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테니까. 하지만 그래도 십 분은 너무 촉박하다. 더 큰 문제는 이영희와 장무영의 진술이 완전히 갈라졌다는 것이다.
이영희는 여전히 장무영이 시켰다고 주장하는데 장무영은 나는 모른다고 한다. 둘 중 누구를 믿어야 하나? 이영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자신이 혼자서 남편과 아이들을 모두 죽였다고 가정하면 왜 장무영을 끌어들였을까? 자신의 죄를 나눠 가져달라고? 그럼 장무영이 거부할 텐데. 아니면 정말로 장무영과 공모해서 저지른 일인데 장무영이 배신한 건 아닐까? 재판에서 자신만 빠져나가려고 이영희를 희생양으로 삼는 것? 장무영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만약 정말 무죄라면 왜 경찰서에서는 자백했을까? 이영희를 사랑해서 감싸주려고 했던 건가? 하지만 막상 재판이 시작되니까 무서워져서 진실을 말하는 건가? 아니면 처음부터 계획이 있었던 건 아닐까? 경찰 조사에서는 적당히 자백해서 넘어간 다음 재판에서 뒤집어서 무죄를 받으려는? 하지만 그렇다면 너무 위험한 도박이다. 재판부가 경찰서 자백을 그대로 인정할 수도 있으니까. 정말 모르겠다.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 건지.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건 물적 증거가 너무 부족하다는 것이다. 현장에서 장무영의 지문은 나오지 않았다. 아티반도 장무영 명의로 처방됐지만 그가 직접 사용했다는 증거는 없다. 이영희가 가져다 쓸 수도 있는 일이니까. 결국 진술 증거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런데 그 진술이 이렇게 엇갈리면 내일부터 알리바이 증인들을 조사해봐야겠다. 정말로 장무영이 그 시간에 집에 있었는지, 증인들이 거짓말하는 건 아닌지. 종교단체 사람들이니까 서로 감싸줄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다섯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두 거짓 증언을 할까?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영희. 재판정에서 그 여자의 표정을 봤는데 명백히 당황해했다. 장무영이 이렇게 나올 줄 몰랐다는 표정이었다. 혹시 정말로 이영희 혼자 저지른 일이고 장무영은 억울한 건 아닐까? 이영희가 자신의 죄를 줄이기 위해 장무영을 끌어들인 것? 아니면 반대로 장무영이 모든 걸 계획하고 이영희는 그저 이용당한 것? 그래서 지금 와서 모든 걸 이영희에게 뒤집어 씌우는 것? 내가, 내가 뭔가 잘못 수사한 건 아닐까? 두 사람 다 자백할 때까지 너무 성급했던 것 같다. 좀 더 신중하게 물적 증거를 더 확보한 후에 결론을 내렸어야 했는데. 하지만 이미 늦었다. 재판이 시작됐고 이제는 법정에서 진실이 밝혀질 수밖에 없다. 민호와 민기. 이 아이들은 정말 누구 손에 죽은 걸까? 에피소드 칠 공범의 죽음. 수사일지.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피고인 사망 관련 보고. 공판 진행 중 피고인 이영희가 구치소에서 자살했다. 사망 시간은 어제 오후 열한 시경으로 추정된다. 방법은 의복을 이용한 목매달기 자살이다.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다. 이영희는 지난 공판에서 장무영이 무죄를 주장하자 극도로 동요하는 모습을 보였다. 장무영이 배신했다며 울분을 토하기도 했으나 구체적인 진술 변경은 하지 않았다. 이영희의 사망으로 장무영이 단독 피고인이 되었다. 현재까지 장무영에 대한 물적 증거는 전무하다. 현장에서 지문 미검출, 목격자 없음, 알리바이 증인 다수 확보. 검찰은 이영희의 생전 진술과 장무영의 경찰서 자백조서에 의존하여 공소를 유지하고 있다. 변호인 측은 경찰서 자백이 강압에 의한 것이라며 증거 능력을 다투고 있다. 재판부는 알리바이 증인 조사를 통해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다. 일기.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밤. 이영희가 죽었다. 구치소에서 목을 매달아. 이제 진실을 아는 사람은 장무영뿐이다. 그런데 그는 계속 나는 죽이지 않았다고 주장한다. 정말, 정말 억울한 사람인 걸까? 아니면 끝까지 발뺌하는 걸까? 이영희가 왜 자살했을까? 유서도 없이. 몇 가지 가능성이 있다. 첫째, 이영희가 혼자서 모든 걸 저질렀는데 장무영까지 끌어들인 것을 후회해서 자살한 것. 이 경우 장무영은 정말 억울한 사람이다. 둘째, 장무영과 함께 저질렀는데 장무영이 배신해서 절망해서 자살한 것. 이 경우 장무영은 교활한 살인범이다. 셋째, 장무영 혼자 저질렀는데 이영희가 그를 감싸다가 결국 견디지 못해서 자살한 것. 이 경우에도 장무영은 살인범이다. 어느 쪽이 맞을까? 오늘 알리바이 증인들을 조사해봤다. 종교 모임에 참석했던 사람들 다섯 명 모두 한결같이 증언했다. 장무영 선생님이 그날 여덟 시 삼십오 분경에 집에 오셨고 열 시까지 함께 기도했다고. 다섯 명이 모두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까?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쉽지 않은 일이다. 특히 종교인들이니까 거짓 증언에 대한 부담이 더 클 텐데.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다. 증언이 너무 일치한다는 것이다. 시간, 상황, 대화 내용까지. 마치 미리 짜여진 것처럼 똑같다. 보통은 같은 상황을 봤어도 사람마다 기억하는 내용이 조금씩 다르기 마련인데 이들은 완전히 똑같다. 혹시 장무영이 미리 입을 맞춘 건 아닐까? 하지만 그렇다면 왜 경찰서에서는 자백했을까? 처음부터 알리바이를 주장했으면 될 텐데. 정말 복잡하다. 한편으로는 장무영이 불쌍해 보이기도 한다. 만약 정말 무고한 사람이라면 연인의 범죄에 휘말려서 사형까지 받을 수 있는 상황에 놓인 거니까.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의심스럽다. 너무 침착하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억울함에 분노하거나 절망하기 마련인데 그는 너무나 차분하다. 마치 이런 일이 벌어질 걸 예상하고 있었던 것처럼. 물적 증거가 없다는 것도 문제다. 현장에서 장무영의 지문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 장갑을 끼고 범행을 저질렀다면 가능한 일이지만 그럼 미리 계획한 범행이라는 뜻이다.
그런데 장무영은 충동적으로 했다고 자백했었다. 충동적인 범행에서 장갑까지 준비할 수 있나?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다. 이영희의 죽음으로 사건은 더욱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다. 이제는 장무영의 말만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재판부도 고민이 클 것이다. 물적 증거는 없고 공범은 죽고 피고인은 무죄를 주장하고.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누군가는 박진수와 민호, 민기를 죽였다. 그 누군가가 처벌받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다. 설령 장무영이 정말 무고한 사람이라 해도 이영희 혼자서 세 사람을 죽일 수 있었을까? 체격상으로 봐서는 어려워 보이는데 아니면 진짜 범인이 따로 있는 건 아닐까? 이영희와 장무영 모두 누명을 쓴 것? 하지만 그렇다면 아티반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나? 장무영 명의로 처방된 약이 피해자들 몸에서 검출됐는데 너무 복잡하다. 머리가 아프다. 내일 재판이 계속된다. 장무영이 최후 진술에서 뭐라고 할지. 민호와 민기를 위해서라도 진실이 밝혀졌으면 좋겠다. 에피소드 팔 확신 없는 사형 선고. 수사일지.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십오일 한강지방법원에서 장무영에 대한 일 심 판결이 선고되었다. 사형. 판결 요지. 물적 증거는 부족하나 정황상 범행 가담을 인정한다. 아티반 처방, 피해자와의 불륜관계, 사건 당일 현장 방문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되었다. 알리바이 주장은 공범관계에 있는 종교인들의 증언으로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판단했다. 장무영은 최후 진술에서도 일관되게 무죄를 주장했다. 저는 이영희와 그 가족을 사랑했습니다. 절대 해칠 수 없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것입니다. 변호인 측에서 즉시 항소했다. 이후 이 심에서도 원심 유지, 삼 심에서도 상고 기각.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장무영 사형 확정. 일기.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십오일 밤. 판사도, 판사도 확신이 없었던 것 같다. 물적 증거는 부족하지만 이라는 말을 반복했다. 장무영은 끝까지 나는 죽이지 않았다고 외쳤다. 법정에서 무릎을 꿇고 애원했다. 제발 믿어달라고. 그 모습을 보니 정말로 억울한 사람인 것 같기도 했다. 하지만 판사는 사형을 선고했다. 아티반 처방, 불륜관계 현장 방문. 정황상 유죄라고 판단한 것이다. 나는, 나는 정말 올바른 수사를 한 걸까? 이영희가 먼저 자백했을 때 나는 너무 쉽게 믿었다. 그리고 장무영도 따라서 자백하자 당연하게 받아들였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이상한 점들이 많았다. 두 사람의 진술이 세부적으로 다른 점들, 너무 쉽게 자백한 점, 그리고 물적 증거의 부족. 만약, 만약 이영희가 혼자 저지른 일이라면? 그리고 장무영을 끌어들인 것이 자신의 죄를 줄이려는 계산이었다면? 아니면 반대로 장무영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이영희를 이용한 다음 벌인 것이라면? 어느 쪽이든 확신할 수 없다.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다. 사형이 확정될 것이다. 장무영의 마지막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돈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것입니다.
정말, 정말 진실이 밝혀질까? 나는 확신할 수 없다. 장무영이 정말 죽인 걸까? 아니면 내가, 우리가 무고한 사람을 죽음으로 내몬 걸까? 이영희의 죽음으로 진실은 영원히 묻혔다. 이제는 장무영의 말만 들을 수 있다. 하지만 그도 곧 죽을 것이다. 한 가지는 분명하다. 우리에게는 확실한 증거가 없었다는 것. 진술만으로, 진술만으로 사람을 죽음에 내몰았다. 이 죄책감을 안고 평생을 살아야 한다. 혹시나, 혹시나 장무영이 무고했다면 민호와 민기는 정말 누구 손에 죽은 걸까? 진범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아니면 정말 이영희와 장무영이 함께 저지른 일일까? 모르겠다. 정말 모르겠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 물적 증거 없이, 확신 없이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아서는 안 된다는 것. 장무영이 정말 죽을 때까지 나는 무죄다라고 말한다면 그때 나는 어떤 마음이 들까? 벌써부터 무섭다. 천구백칠십구 년 구월 십삼 일 추가 기록. 장무영 사형 집행됐다는 소식을 들었다. 끝까지 나는 살인하지 않았다고 외쳤다고 한다. 마지막 말은 이 엉터리 재판 집어치우십시오였다고. 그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돈다. 정말, 정말 엉터리 재판이었을까? 나는 지금도 확신할 수 없다. 장무영이 정말 죽인 걸까? 아니면 내가, 우리가 무고한 사람을 죽인 걸까? 평생 가져가야 할 의문이다. 만약 언젠가 진실이 밝혀진다면 그때까지 살아있을 수 있을까? 민호와 민기에게 미안하다. 진실을 찾지 못해서. 그리고 장무영에게도 미안하다. 만약 그가 무고했다면